여기, 자, 평소에 여기 옆에 많이들 뜨잖아요. 이거 뜨는 거 집에서 드라이로 어떻게 하면 한 번에 누를 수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들이 많으실 거예요. 준비물은 간단해요. 바로 이 드라이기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. 준비물 손 이렇게 해가지고 핸드로만 해가지고 여기를 눌러줄 거예요. 여러분들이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 지금 되게 많이 뜨고 있죠? 이 뜨는 거를 손바닥을 먼저 대시고 드라이기가 뜨거운 바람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드라이기를 바로 갖다 댑니다. 그러자마자 바로 찬바람으로 바꿔주시고 그 열이 식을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거예요. 손이 어느 정도 시원해졌을 때 살짝 앞으로 해서 앞으로 빼주셔야 돼요. 앞으로 내려주시면 여기가 바로 한 번에 눌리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바로 실험을 통해서 느끼실 수 있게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이시나요? 자, 이렇게 한 번에 여기가 눌렸어요. 아까 전후를 비교해보면은 여기가 굉장히 지금 깔쌈하게 눌렸어요.
깔쌈.
깔쌈하죠? 신기하지 않나요?
오! <laughs> 오!
<laughs> 나이스! <laughs> 네, 이렇게 신기한 거 하시면 되고, 네, 저 반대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음.
자, 이렇게 해서 옆에 한 번에 눌러드렸어요. 살짝 한 번에 누르는 것 치고는 되게 잘 눌렸어요, 여기가. 네, 여러분들이 집에서 손질할 때 이렇게 해주시면은 좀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모아주신 다음에 앞머리를 넘기실 부분을 선정하고 넘겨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위에 머리가 볼륨이 살고 이제 앞에 머리가 뭉쳐지지 않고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이상 섹시한 남자 규민입니다.
섹시한 남자 규민입니다.